아, 자, 오늘은 소 잡겠습니다. 히드라 너무 잡다 보니까 너무 질려. 어, 여기 소가 있네. 소야. 근데 이거 고정대 뜨는 데 없어요? 아, 이게 뒤죽박죽 떠. 여기다. 삼 젠 자리는 별로예요. 삼 젠 자리. 일 젠 고정이 있다고요? 어디? 일 젠 고정 자리가 어디예요? 열한 시 쪽 안쪽 구석자리 있는 거기 일 젠 고정? 여기? 여기도 뒤죽박죽인데. 자, 여기서 하자. 카톡 보냈다고요? 카톡 껐는데. 오케이, 확인. 이쯤 같은데? 여기 삼 젠 자리 아니에요? 삼 젠 자리는 잡으면 안 돼. 어, 여기서 할게요, 여기서. 고기, 고기. 그나마 벽 뒤가 있어서 많이 움직이진 않네요. 라이언 래피드요? 나오죠, 한방. 시청자예요. 자리 있어요. 일 젠 고정. 어디요? 삼 젠 자리, 아니요. 삼 젠 자리가 그닥 좋은 게 아니라서. 여기? 오케이, thank you요. 고마워요. 아미님. 삼 젠 자리가 한 번 잡고 나서 멍 타요. 여기 보시면 세보세요, 지금 거. 세 마리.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더 느려요. 다시 한번 세보세요. 같이 하나, 둘, 셋, 넷. 네 마리 잡을 동안 한 번 잡는 거예요, 한 번. 멍탐이 있어요, 멍탐이. 그 삼 젠 자리가 몹이 더 그게 많이 잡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이거를 히드라 때부터 터득했지. 제가 히드라를 삼 젠짜리 잡다가, 제가 히드라를 마, 아니, 히드라래. 워커를 삼 젠짜리 잡다가 마지막에 제가 워커 먹었을 때가 일 젠짜리에서 먹었거든요. 제가 원래 일 젠짜리 잡지 않다가 그날 삘이 와서 일 젠짜리 잡았는데 거기서 워커가 나왔지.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일 젠짜리에서만 사냥을 해요. 아, 지도 한 번이요? 여기요. 여기랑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금방 제가 있었던데 여기도 괜찮고, 아까 그러니까 벽 옆, 벽에 있어야 돼, 벽. 여기는 딱 그 spiral 사정거리 안에 다 있네요. 그래서 잘 안 움직이네. 최애 자리라고요? <laughs> 여기 채널 몇 개나 있지? 어, 박 터지겠네. 하나밖에 없네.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마리 잡을 때 한 번 잡으시네. 다시 하나, 아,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에. 지도요? <laughs> 여기, 여기.